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지금 side mat, bracing, side bracing 관련돼 갖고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side mat brace를 먼저 껴주고요. 껴준 상태에서 파이프를 넣어줍니다. 원래 다 하고 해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살짝 조여주고, 얘도 살짝 조여주고, 이 상태에서 swing bull이라 그래갖고 이제 파이프를 껴서, 이렇게 파이프를 껴가지고 잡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대로, 지금 저는 바로 스트레이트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맞춰주는데, 밸런스를 맞춰줘야 됩니다, 항상. 그래서 다 맞춰놓으면 자연스럽게 딱 이 구멍에 포인트가 잡혔다. 그러면 포인트에 점 하나를 찍어주고, 점 하나를 찍어준 상태에서 바로 함마드릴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줍니다.
구멍이 다 완료가 되면 앙카로 넣어주고 살짝 톡톡톡톡 조여줘서 얘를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이제 임팩으로 조여줍니다. 그럼 지금 행어는 조여져 있는 상태여서 다시 한번 더블 체크로 행어를 조여주고, 마지막 포인트는 여기 요거를 이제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잘라줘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이프 안에다가 말 그대로 이게 파고 들어가서 빠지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 이렇게 위아래 두 개씩. 지금 한쪽 라인은 거의 마무리 돼가고 있고, 한쪽 라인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우선은 이게 스트레이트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쪽 저쪽에서 밑에서 한 사람이 봐주고 밸런스를 맞춰야 돼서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우선은 오늘은 계속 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와서 지금까지 한 8개 정도 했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여기 사이트 밑에가 지금 얘네가 waterproof 한다고 해놓은 곳이에요. 그래서 엄청 깨끗해요. 엄청 깨끗하고 지금 저렇게 저기 빨간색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들어와서 지금 작업을 안 하니까 작업만 하고 저희도 빠져야 될 상황입니다. 많이 셨네요, 얼굴에. 계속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오늘 하루도 열심히 일해서 <laughs> 이렇게 끝납니다. 오늘 사실은 팔을 너무 많이 써서 지금 팔이 생각보다 좀 많이 아픕니다. 저리고 집에 가서 마사지 좀 해주고, 오늘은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7시쯤에 나가서 우리 미스터 신씨와 우리 비그 형님을 만나러 갑니다. 오래간만에 이제 가서 담소 좀 나눌까 합니다. 오늘 여차저차 150mm 사이즈에 다 해서 어쨌든 간에 마무리하고, 내일은 저희 현장 그 파쿠랑가에 가서 공이 뭐냐면 그 화재가 발생 시에 영화나 TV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치는 거 있거든요. 그게 공이라고 하는데요. 뉴질랜드에 사시는 분들은 만약에 건물에서 그 fire evacuation alarm이 울릴 거예요. 그 evacuation alarm이 울리면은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시고 실수로 그런 센서가 실수로 작동이 되거나 문제가 돼갖고 그 알람이 작동되는 경우가 종종 많아요. 대부분이. 근데 알람은 무시해도 돼요. 그냥 알람은 아 그냥 뭐 잘못됐구나 해서 천천히 했는데, 예를 들어서 그 띠리리리리리 하는 그 공소리가 울린다. 그거는 말 그대로 매뉴얼입니다. 그게 물이 흘러가서 물이 말 그대로 스프링클러가 터져가지고 물이 계속 나가면서 그 공에 있는 그 안에 있는 프로펠러 같은 거를 계속 때려갖고 그게 이제 울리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공이 울린다. 그럼 진짜 불이 난 거니까 꼭 공이 울리면 대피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소방설비 쪽 일을 하다 보니까 말씀드리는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 갑니다. 12월 1일입니다. 그리고 12월 1일과 동시에 영주권 지금 그 1차 하시는 분들이 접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접수를 하신 분들도 있고, 그 서버에 그 문제가 있어서 지금 말 그대로 접속, 그러니까 서버가 과부하 돼 갖고 서버가 다운은 되지 않았는데 그 지금 접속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제가 내용을 보니까 먼저 다 끝낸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오늘도 어제 동안에 그거를 다 끝낸 사람이 첫 번째로 한 사람 어찌됐든 지금 케이스 오피스가 정해져 갖고 프로세싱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지금 내피셜인지 모르는데 지금 그 12월 달까지를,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확실한 정보는 아닙니다. 12월 달까지 영주권 1차 이제 대상자분들 중에 영주권을 1000명 승인을 내는 게 그 이민성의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무조건 얘네들 그 이민성 쪽에서도 무조건 지금 빨리 해야 되는데 뭐 특별하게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으니까 지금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 다 어렵지 않다라고 이제 말씀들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1차 하신 분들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정리를 한번 해서 올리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서 올려서 2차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미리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2차 이제 대상자이긴 한데 하기 전에 저도 그 메디컬을 받아야 됩니다. 메디컬을 받아서 뭐 리미티드 메디컬 뭐 그걸 받아야 돼서 저는 지금 이제 내년 1월 달, 그러니까 3월 달인데 1월 제 계획은 1월 달에 1월 말에 말 그대로 지금 appointment, 그러니까 부킹을 해놨어요. 지금 부킹을 해놓은 상태고 1월 달에 부킹 해놓고 2월 달에 서류 준비해서 3월 1일 날 바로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다르게 라는 것보다는 그냥 첫 번째로 한번 제가 꼼꼼하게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3월 1일 날에는 미리 회사에서 사장님한테도 말씀드렸어요. 출근 못 하겠다고. <laughs> 저는 출근 3월 1일 날에는 출근 못 합니다라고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려갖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될 것 같고 신체 검사하는 날도 뭐 오전만 일을 하고 오후에는 제가 빠지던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후 1시쯤 뭐 예약을 잡아놔서 오전에 하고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여차저차 사실은 계속 그 사이즈 백 잡는다고 계속 진짜 하루 종일 그거만 했거든요. 그 파이프 길이 맞춰서 자르고 붙이고 조이고 그래서 계속 했는데 여기 지금 이쪽 제가 처남이 저한테 알려줬거든요. 손목 많이 쓰는 분들은 이쪽을 많이 그거를 해야 된대요. 풀어줘야 된대요. 근데 지금 제가 여기가 진짜 누르기만 해도 진짜 악소리, 와, 진짜 악소리 날 정도로 아픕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이렇게 해주더라고 하라고 하더라고요, 처남이. 근데 그렇게 하니까 더 아파서 우선 손가락으로 살살살살 우선 풀어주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방설비 하시는 분들이시거나 아니면은 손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시냐면 손 꼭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스트레칭은 내 몸이 내 재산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또 마무리합니다. 날씨가 우중충합니다. 내일은 비가 안 온다고는 하는데 다음 주 내내 비입니다. 다음 주 내내 비여가지고 <laughs> 날씨가 오늘 항상 알던 뉴질랜드 날씨가 아닙니다. 그냥 중간중간에 비도 내렸고 좀 안 좋아서 지금도 되게 우중충합니다, 날씨가. 그래서 날씨가 이러니까 저도 빨리 이제 좀 되게 습해가지고 땀을 되게 많이 흘렸는데 집에 가서 샤워하고 밥 먹고 저녁에 약속 나가서 또 담소 좀 나누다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요렇게 마무리 한번 지어볼까 합니다. 이제 집에 가서도 이제 상황들 또 저도 확인을 해보고, 아이들이 지금 학교를 지금 일주일에 2번 가거든요. 수요일하고 목요일날 가는데 학교를 가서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또 아이들 또 얘기도 들어주고 아빠가 또 돼서 얘기를 많이 들어줘야겠죠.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12월 1일, 12월의 첫째 주 수요일이죠. 수요일이고, 그리고 마지막 2021년의 마지막 달의 첫 번째 날입니다. 이 12월 달 마무리 잘 하실 수 있도록 하루하루 행복하고 즐겁고 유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늘 변함없이 묵묵하게 이렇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 이 한 몸 희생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온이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집이 되게 좋아요. 앞에 바닷가가 보이고 와이헤케 섬까지 이렇게 보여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